도대노 이거 그래도 에스이에스 아니지, 그 에스에스 그거 받으면 되니까 괜찮겠죠? 에? 혹시 아까 방송 초반 때 우리 꿍한테 왕태지를 주셨던 나, 나 진짜 시집가는 것이야? 어, 그림책을 얻었대. 별관치야. 뭐야 이거는? 뭐 요, 요코 방학 숙제야? 요코는 혼자 집에 있었어요. 똑똑. 요코야, 나 예찬이야. 어, 예찬이? 예찬이 우리 집 들어와. 어, 일단 카드 얻었고. 뭐야 이게 끝이야? 별게 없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번에 신인상을 받게 된 오리꿍입니다. 자, 이 자리를 빌어 수감, 수감 소감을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리꿍의 방송을 항상 응원해주시는 꿍덕이 분들. 아, 수상 소감! 네. <laughs> 수상 소감입니다. <laughs> 아니, 잡혀가는 거 아니에요? 떨어져! 씨! 엥? 아, 아니, 이제는 뭐 그 블로그 없으니까 그냥 말하는데 <laughs> 코믹 메이플 스토리 제가 좋아했었거든요? 그거 보고 나서 독후감을 거기에다가 썼었단 말이야, 블로그에다가. 그리고 제가 옛날에 인형 중에서 콩순이 <laughs> 인형이 있었는데 그거 콩순이 인형 리뷰 해가지고 사진 존내 찍어가지고 적었었단 말이야. 제가 살면서 납치 같은 걸 안 해봐가지고 납치는 할 줄 모르거든요. 아, 그거 아, 해, 해볼 사람은 여기 없나요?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발광석이야?
아, 그 물속에서 숨쉬게 하는 블록이야. 근데 아파.
아, 그래? 어!
어, 아니 아니 아니.
어! 어! 어!
아니, 아니, 야, 잠시만, 뭐야?
아까 어?
아, 어, 어, 회장님, 아유, 부르셨습니까?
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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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뽀찌 가져가라.
어? 야, 두담아, 이거 봐. 두담아, 바닥 봐봐.
아니,
갖고 싶지?
아니, 사회장님! 아이, 이만 원 후원에, 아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두담아, 아니, 바닥 보라고, 바닥.
이 뭐지? 이, 이 오리 언니가 한 건가?
그다음에 그 위층을.
에?
아씨, 내 만 원 날렸다. 아, 나 실수로 문 열려고 하다가 나 문 열려고 하다가 나 실수로 주문서 썼다. 이 병신 새끼. 어, 뭐야, 여기 판다도 키우네? 아니, 판다 이 새끼 뭐, 뭐 먹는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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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 먹냐? 야, 이 새끼 계란 먹는데? 야, 그거 먹지 마! 잠시만. 어, 여기 판다 교육을 어떻게 시켜놓는 거야? 야, 아, 그, 먹지 마, 이 새끼야. 너 지금 뭐 먹는 거야? 너 미쳤어? 어? 귀여운 척하면 다야? 끄덕끄덕 뭐야? 너 뒤지고 싶냐? 어, 나 진짜 뒤질라고.
와, 오리야!
아, 감사합니다.
시끄러워 죽겠다, 맞지?
예?
아니, 오리, 오리 여기 거의 뭐 삼십오 분
맞지 맞지 맞지. <laughs>
내가 오리다!
뭐야?
내가 오리다!
이렇게 캤는데 내가 더 많이 캤다 애가. 내가 이제 오리다!
내가 오리다!
언니 이제 오리삼 아니다.
내가 오리다!
오리 구로 바꿔라.
내가, 내가 찐 오리다! 내가, 내가 찐 오리다!
내가 이제 오리삼 먹을 거다 그거.
내다.
빨리 오리 구로 바꿔라.
와, 근데 둘이 거의 띠동갑 아니니, 오리야?
이씨. 어?
어?
I self-test regularly. I know what I am and what I am not.
아, 쏘지는 않을 거예요. 야! 아! 저건 내 아닌데? 조땡로! 조땡로! 누구냐에요? 누구냐에요? 조땡로! 조땡로! 조땡로 언니! 돌아오라해요!
여기 일단 오십 개 넘긴 했거든요.
어?
오리꿍 주머니에 사탕수수 있잖아요. 저희 회사 모양물산에 소중한 재산을 가져가셨잖아요. 왜 그랬어요?
제, 제가 사, 사, 사실 월세를 내지 않으면 지금 쫓겨날 운명에 처했어요. 그래서 사탕수수를 어쩔 수 없이 훔쳤어요. 제가 이거를 훔치지 않으면 저는 집에서 쫓겨나서 길바닥에서 자야 되거든요.
슬픈 소녀요.
네? 어?
개구리는 올챙이 적을 잊은 적이 없습니다. 저는 가겠습니다. 화이팅!
역시 요즘 세상 꽉 막혀있지 않아. 다행이야. 아직 이렇게 따뜻한 분들이 있다니. 가지나? 가지나? 이거 안 가지는데? 야, 씨발. 제발, 제발. 나가야 되나?
다 알렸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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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알렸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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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나 랩하는 사람은 저 잘 안 봐요. 저 쇼미를 안 봐가지고. 아, 근데 나 그건 알아. 동그란 마음속에 피어난 how this alive. 이거 뭔지 모르나? 아, 몰라요? 이거 몰라요? 아니, 제대로 안 불러서 뭔지 모르겠다고? 아니, 이거 제대로 불렀는데 진짜 이래, 이 사람. 내가 들려줄게.
동그란 마음속에 피어난 How is the life 래퍼로 살기엔 피곤한 난 여린 맘.
나 진짜 개똑같이 한 건데? 이거야, 딱 이거. 동그란 마음속에 피어난 now this alive. 래퍼로 살기엔 난 피었고 난 난 여린 몸. 저 안 취했다고요. 저 멀쩡해요. 네? 아니, 에? 아? 아이, 아이, 딸꾹질 소리 어떻게 내더랐네. <laughs> 내가 그걸 못하겠네. 어? 아니, 어? 내가 말이야. 어? 나 술 잘 먹어. 어?